국내 출시를 앞뒀다는 차세대 세단 모델들이 화제입니다. 모두 완성도 높은 칼 같은 디자인을 갖췄지만 그 스타일이 확실히 다르고 특히 실내는 완전 딴판인지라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예정인데요. 대체 어떤 모델들일지 국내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볼보 ES90입니다. 전장 4999mm, 휠베이스 3105mm의 덩치를 확보한 준대형 세단이며 차량 길이는 G80과 비슷하지만 휠베이스는 벤츠 S클래스 short body와 똑같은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죠. 차체 하단에 배터리가 깔리는 전기차 특성상 크로스오버의 향이 있는 다소 껑충한 비율로 제작됐습니다. 전면부는 칼각이 잡혀 있습니다. 센서가 내장된 볼보 엠블럼이 보이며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T자 신형 램프는 블럭식 DRL이 welcome 애니메이션까지 선보입니다. 범퍼부까지 쭉 내려오면서 존재감을 살려주죠. 측면부는 길게 뻗은 후드와 Prestige distance가 후륜 편향 내연기관 차량을 보는 것만 같고 사이드미러 자체가 움직이는 frameless 사이드미러까지 적용됐네요. 지상고는 18cm로 세단치고 높은 편이며 전기차의 다소 껑충한 차체를 가리기 위한 검은 cladding이 쭉 부착됐습니다. 휠은 무려 22인치까지 제공돼 스케일감이 살았네요. 후면부에선 EX30과 비슷한 디귿자 tail lamp, 그리고 뒷유리 좌우의 세로형 램프까지 여전한 family look을 보여주죠. 실내는 스칸디나비안 디자인 특유의 평온하고 잔잔한 디자인이 일품인데요. 신형 steering wheel 뒤로 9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column식 기어봉, 그리고 14.5인치의 세로형 디스플레이까지 배치됐습니다. 5개의 레이더, 7개의 카메라, 12개의 초음파 센서, 그리고 라이다까지 굴리는 dual 엔비디아 드라이브 AGX 올인 칩이 탑재돼 초당 약 508조 번의 연산까지 해내죠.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는 헤드레스트를 포함해 25개의 스피커가 배치됐으며 2열은 매우 여유로워 chauffeur driven 수준을 뽐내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럭셔리한 맛을 풍깁니다. 해치백형 트렁크가 실용적이네요. 제원에선 800V 시스템과 96에서 106kWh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했는데 후륜 구동 모델은 333마력과 제로백 약 6.8초를, 4륜 구동 twin 모터는 449마력과 제로백 약 5.3초를 발휘합니다. 최상위인 twin 모터 퍼포먼스는 680마력과 4초의 제로백까지 뽑아냅니다. 350kW 급속 충전을 지원해 10분 만에 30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국내 인증 기준으로 500km대의 주행거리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까지 탑재됐네요. 글로벌 판매는 올해 말부터 시작되며 국내엔 2026년 상반기 출시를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8천만원 후반대 시작을 예상하고 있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두 번째는 아우디 A6 e-tron입니다. 최근 공개된 A6 풀체인지와 동급인 준대형 세단으로 볼보 ES90과 정면 승부할 모델인데요. 세단형과 왜건까지 두 종류로 나왔으며 전장 4928mm, 휠베이스 2946mm를 마련해 볼보 ES90보다 차체 길이는 7cm, 휠베이스는 16cm 짧습니다. 준대형급 중엔 컴팩트한 편인데 차체 하단에 배터리가 깔려야 하는 전기차 특성상 A6 e-tron 역시 조금 통통한 비주얼이네요. 전면부의 경우 바디 컬러로 칠해진 그릴, 그리고 전면부 절반을 검게 칠한다는 점에서 EV 패밀리 룩이 보입니다. 얇은 룸에는 3단 DRL로서 welcome light를 뽐내고 분리형 램프 구조이기에 진짜 헤드램프는 그릴 좌우 검은 부위 속에 숨겨져 있죠. 측면에선 패스트백에 가까운 roofline이 쿠페의 느낌을 내기에 정통 3박스 실루엣인 ES90과는 트렁크부에서 차이가 느껴집니다. BMW 5 시리즈와 비교해보면 아우디 쪽이 A 필러가 확실히 앞으로 전진돼 있고 5 시리즈엔 없는 쿼터 글라스까지 큼지막하게 마련돼 보다 패밀리 세단의 느낌이 나죠. 일반 사이드미러와 디지털 사이드미러를 모두 제공하며 도어 하단엔 차체 두께를 얇아 보이게 하기 위한 검은 가니쉬가 눈에 띕니다. ES90에선 하단부를 아예 검게 칠했었는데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후면에선 ES90과 같은 해치백형 트렁크가 마련돼 큰 짐을 넣기 간편한데요. 좌우로 이어진 램프엔 OLED가 탑재돼 화려한 welcome light를 뽐냅니다. 실내에선 상하가 눌린 steering wheel 뒤로 11.9인치 클러스터와 14.5인치 OLED 터치스크린이 심플한 UI를 뽐냅니다. 조수석에도 10.9인치 화면이 배치됐죠. 양쪽 도어엔 디지털 사이드미러 디스플레이가 마련됐으며 지붕의 파노라마 선루프는 전기 신호에 따라 투광량을 조절할 수 있죠. 2열 공간은 무난한 편입니다. 스펙의 경우 ES90보단 조금 작은 100kWh 배터리와 800V 시스템이 탑재됐으며 현재 국내 인증된 모델은 퍼포먼스 trim으로 후륜 구동입니다. 381마력과 57.6kgm의 토크, 제로백 5.4초를 발휘하며 복합 469km 주행을 인증받았네요. ES90의 후륜 모델은 333마력과 제로백 6.8초를 기록했기에 아우디 쪽이 유리하며 추후 국내 도입을 예상하는 고성능 S6는 dual 모터 503마력과 제로백 3.9초를 발휘하고 한국 기준 440km가량을 달리죠. 이 S6는 ES90 퍼포먼스보다 180마력가량 떨어지지만 제로백은 두 차 모두 4초 수준이기에 볼보 쪽의 초반 출력 세팅이 더 mild하게 제작된 건지 뭔지 실주행에서 비교해봐야겠습니다. A6의 충전은 270kW 고속 충전으로 10%에서 80%까지 21분 만에 충전하며 에어서스도 투입됐죠. 국내 출시는 올 3분기로 알려졌으며 후륜 모델 기준 9천만원 중반 수준의 시작을 점치고 고성능 S6는 1억 2천 수준으로 예상하네요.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A6 e-tron과 ES90이 여러분의 지갑을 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